자, 유형 8번 이어서 갈게요. 자, 사전식 배열이야. 사전식 배열이 뭐야? 요새는 안 쓰지만 예전 사전 같은 경우는 그 영어 단어들이 어떻게 실려 있어? 제일 앞에는 A로 시작하는 게 실려 있고 두 번째는 B 이런 식으로 알파벳 순서를 있고요. 또 A로 시작하는 섹션을 보시면 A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도 AA로 시작하는 거, AB로 시작하는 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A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도 그 다음 뭐야? 세 번째 자리가 또 제일 빠른 게 먼저 오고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각 자리별로 빠른 게 먼저 오고 그 자리가 똑같을 때는 그 다음 자리가 빠른 게 먼저 오고 거기도 말 똑같을 때는 그 다음 자리가 빠른 게 먼저 오고 이런 식으로 배열되는 게 사전식 배열이야. 숫자도 마찬가지고요. 알파벳도 마찬가지야. 자, 그럼 사전식 배열에서는 배열되는 규칙이 지금 정해져 있는 거잖아. 사전식으로 배열한다는. 그러면 그 규칙에 따라서 배열했을 때 예를 들어서 100번째 오는 거는 어떤 문자냐 어떤 숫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어떤 문자나 숫자를 주면서 이거는 도대체 처음부터 봤을 때 몇 번째 숫자냐 문자냐 묻는 문제들도 있겠죠. 어쨌든 그 규칙에 따라서 나열했을 때 순서를 확인하는 문제들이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뭐 사실은 하나하나 다 확인하면 되는 건데 일일이 다 세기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목표까지 갈 때 처음부터 막 하나씩 하나씩 다 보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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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야. 크게 크게 세워가다가 얼추 근처에 왔네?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조금 더 작은 단위로 세워나가시고 아주 가까워졌을 때는 더 작은 단위로 가서 그렇게 해서 세워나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77번 보시면 1, 2, 3, 4, 5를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할 거야. 그때 78번째 오는 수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작은 수부터 제일 하면 1, 2, 3, 4, 5가 제일 작은 수죠. 그지? 가급적이면 앞쪽이 작은 수가 왔을 때 숫자가 작아지니까. 그럼 그 다음 수는 뭐야? 1, 2, 3, 5, 4지. 여기는 그대로 가고 끝에를 바꾸는 게 그 다음 크질 거니까. 그 다음 어떻게 돼? 1, 2, 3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3 끝났으니까. 4가 오겠죠? 4가 오고 그러면 남은 게 얼마야? 3, 5가 남았으니까 5, 3이 낫니? 3, 5가 낫니? 작은 거는. 3, 5가 작지? 그 다음에 1, 2, 4, 5, 3이 되겠지. 4 끝났으면 이제 뭐야? 1, 2, 5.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78번째까지 다 만들어 갈 거야? 그럼 한 문제 풀면, 아, 시험 10분 남았으면 될 거야. 그죠? 어떻게 된다고? 크게 크게 세자고. 어떻게? 자, 확실하게 제일 작은 거는 뭘로 시작하는 거야? 1로 시작하는 거겠지.
1로 시작하는 걸 통으로 한번 세봐봐. 자, 1로 시작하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지. 1이 오면 나머지 4개 숫자 더해야 되는 게 얼마야? 4 factorial. 따라서 1로 시작하는 숫자는 몇 개 만들어지니? 24개 만들어진다고. 그럼 아직 78까지 멀었잖아. 이거 크게 생각하면 된다고. 자, 그러면 2로 시작하는 게 그 다음에 나오겠네? 2로 시작하는 숫자도 몇 개 만들 수 있어? 4 factorial 24개 만들 수 있어. 지금 몇 개 만들었어? 48개. 아직 멀었지? 자, 그 다음에는 뭐야? 3으로 시작하는 숫자가 오겠죠. 몇 개? 4팩 24개. 몇 개야? 72개. 오, 좀 가까워졌어. 봐. 이 상태에서 4로 시작한 숫자를 다 세버리면 또 4팩 24개가 되고요. 더하면 96이라서 78 훌쩍 넘어간다고요. 안 돼. 가까워졌으니까 어떻게 하겠다? 좀 더 좁혀. 좁힌다는 게 무슨 말이야? 4로 시작하는 것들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누구야? 1로 시작하는 거겠지. 4, 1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좁혀서 생각하라고요. 그럼 몇 개 만들어지니? 3개 써야 되니까 3 factorial 6개 만들어지죠. 그럼 뭐가 되니? 72 더하기 하면 얼마야? 78. 아, 78번째가 나오겠네. 78번째 수는 4, 1로 시작하는 것들을 끝까지 셌을 때 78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4, 1로 시작해서 4, 1로 시작하는 숫자들 중에서 제일 끝에 만들어지는 게 78번째겠다. 맞니? 4, 1로 시작한 거를 끝까지 다 했을 때 78개가 만들어지니까 78번째 숫자는 4, 1로 시작해서 만들 수 있는 숫자들 중에서 제일 뒤에 있는 거. 맞나요? <clears throat> 제일 뒤에 있는 건 제일 크게 만들어. 자, 4, 1 썼으니까 남은 숫자 얼마야? 2, 3, 5인데 2, 3, 5를 여기다 3개 써가지고 제일 크게 만드는 게 제일 뒤에 오겠죠. 작은 것부터 큰 순서로 가니까. <clears throat> 제일 크게 만들려면 당연히 큰 숫자 5가 먼저고 그 다음 큰 숫자 3이 먼저고 이렇게 온 게 제일 큰 거겠죠. 얘가 바로 우리가 찾는 78번째 숫자가 되겠죠. 생각을 해, 생각을. 이런 수학적 기초가 필요 없는 부분들이잖아. 당연한 거냐. 숫자 크게 만들고 작게 만든 거. 그치? 고민을 하시라고요. 자, 79번 보세요. 1, 2, 3, 4, 5 다섯 개의 숫자를 한 번씩 써서 만든 다섯 자리 정수 중에서 35,000보다 큰 거는 몇 개냐고 물었어요. 그럼 35,000보다 큰 거는, 자, 확실하게 큰 거는 4로 시작하는 거 35,000보다 더 크지? 5로 시작하는 것도 35,000보다 분명히 크지?
근데 3으로 시작하는 것들 중에는 35,000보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겠죠. 35,000보다 크려면 3, 5로 시작하는 건 다 35,000보다 크겠죠. 3, 5, 뭐 1이 들어가든 2가 들어가든 3, 뭐 4가 들어가든 항상 35,000보다 클 거야. 근데 3, 4로 시작하는 거는 35,000보다 무조건 작으니까 얘는 아니야. 그러니까 4로 시작하는 거 전부, 5로 시작하는 거 전부, 그리고 3, 5로 시작하는 것들 다 세면은 35,000보다 큰 수가 되겠네요. 자, 3으로 시작하는 거는 뒤에 3개가 오겠죠. 몇 팩? 3팩, 6개가 만들어질 거야. 4로 시작하는 거는 뒤에 숫자가 4개가 더 오겠죠. 몇 개 만들 수 있어? 4 factorial 24개. 너도 24개. 48 합치면 얼마다? 53개. 54개. 괜찮지? 그럼 반대로 또 해볼까? 어떻게? 방금은 몇 번째 수를 물었으니까 이제는 거꾸로 해볼게. 이거를 앞에 문제 돌아갈까? 77번. 자, 작은 수부터 했을 때 78번째 수를 물었잖아. 이제 거꾸로 어떻게 나오냐면 문제가 이렇게 만들었을 때 3, 4, 1, 2, 5는 몇 번째 만들어진 수냐라고 묻는 경우도 있어. 3, 4, 1, 2, 5는 몇 번째 수냐라고 묻는 경우도 있어. 똑같이 하면 돼. 자, 3, 4, 1, 2, 5니까 확실한 거는 1로 시작한 거는 얘보다 앞에 있죠. 1로 시작하는 게 몇 개? 4 factorial 24개. 2로 시작하는 것들도 분명히 2보다 앞에 있을 거야. 4 factorial 몇 개? 24개. 자, 여기까지 48개 만들었어. 자, 그 다음에 3으로 시작하는 건데 가까이 왔지? 어디로 가니? 3, 1로 시작하는 것부터 세야겠지. 3, 1로 시작하는 건 몇 팩? 3팩 6개. 54개. 3, 2로 시작하는 것도 얘보다 작죠? 3, 1로 시작하는 것도 몇 개? 3팩 6개. 60개. 3, 5, 2 다음에 3, 3은 안 되니까 3, 4가 와야겠다. 그치? 60번째 다음에 이제 3, 4가 시작될 거야. 이제는 가까이 왔으니까 직접 만들어보자. 3, 4 중에 제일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1, 2, 5네, 이거예요. 3, 4 썼으면 1, 2, 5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제일 작은 게 1, 2, 5잖아. 그럼 이 수는 60번째 다음 수니까 몇 번째 수야? 63번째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면 되는 거야. 괜찮아? 역시 크게 크게 오다가 가까이 왔을 때는 자릿수를 하나씩 줄여가면서 더 세밀하게 세어나가시면 돼. 그 다음에 자 83번은 빼고 82번까지만 해보자.
82번 1, 2, 3, 4, 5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 세 자리 자연수 전체의 합은 돼 있습니다. 에? 뭐야? 세 자리 자연수가 몇 개 만들어지겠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나열하면 되잖아. 그치? 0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뽑아서 나열하면 되니까 5P3, 5 곱하기 4 곱하기 3 몇 개? 그러니까 세 자리 자연수 몇 개 만들 수 있다고요? 60개. 근데 60개 개수를 물어본 게 아니고요. 그 60개의 합은 얼마나 물었어요? 숫자가 그래서 1, 2, 3도 만들 수 있고요. 1, 2, 4도 만들 수 있고요. 쭉 만들다가 뭐 2, 3, 4도 만들고 해서 총 몇 개가 만드는 거야? 60개의 세 자릿수가 만들어진다고. 60개가 다 더하라고. 헉, 어떻게 되지? 자, 이것도 한번 방법만 생각해 두시면 금방 풀어. 자, 우리가 이렇게 수많은 60개의 수를 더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니? 진짜 덧셈할 때. 세로 덧셈할 때 1의 자리부터 싹 더해가지고 계산해서 받아 올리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 계산해서 받아 올리고 하지, 그치? 각 자릿수별로 더하지. 마찬가지야. 자, 이 60개 더할 때 각 자릿수별로 더합니다. 자, 1의 자리 볼게. 당연히 숫자가 60개 만들어지니까 1의 자리 숫자도 몇 개겠어? 60개가 있겠지. 자, 1의 자리 숫자가 60개가 있는데, 자, 그 60개를 이루고 있는 숫자들이 당연히 뭐부터 뭐까지 있어? 1의 자리에는 1부터 5까지 수가 적혀 있겠죠. 맞지? 집중해. 1부터 5까지 적혀 있지. 근데 자, 1이 더 많이 쓰였겠어? 2가 더 많이 쓰였겠어? 3이 더 많이 쓰였겠어? 아니면 다 똑같이 쓰였겠어? 1의 자리가 1부터 5까지 숫자가 적혀 있는데 어느 숫자가 더 많고 어느 숫자가 더 적겠어? 다 똑같겠지. 다 동일한 조건의 숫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1의 자리에 오는 것도 1이나 2나 3이나 4나 5가 모두 같은 횟수만큼 왔을 거라고요. 당연한 거잖아, 그치? 누구를 더 많이 쓰니? 저는 4를 좋아하니까 4를 더 많이 쓸래요. 그거 아니잖아. 다 똑같은 횟수만큼 있을 거야. 전체 60개니까 1, 2, 3, 4, 5라는 숫자가 각각 몇 개씩 60개를 5개 나눠가지면 12개씩 쓸 거야. 여기 1의 자리를 60개 더하면 1, 2, 3, 4, 5가 각각 몇 번씩 더해진다는 얘기야. 12번씩 더해진다는 얘기야. 똑같은 횟수만큼. 따라서 1의 자리의 합은 1, 2, 3, 4, 5가 몇 번씩? 12번씩 더해지니까 그 합은 이게 되겠지. 1도 12번, 2도 12번, 3도 12번, 4도 12번, 5도 12번. 맞나요? 이게 1의 자리 합이야. 계산하면 15 곱하기 12, 90, 180 되겠죠. 1의 자리 60개 더하면 180이 나온다고. 자, 그 다음 누구 차례야? 10의 자리 볼 차례지. 자, 10의 자리도 숫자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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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1, 2, 3, 4, 5가 들어있겠죠. 10의 자리도. 역시 10의 자리 숫자도 60개가 있는데 1, 2, 3, 4, 5 다 똑같이 쓰였겠죠. 그러면 10의 자리도 1, 2, 3, 4, 5가 각각 몇 번씩? 12번씩 쓰였을 거라고요. 맞지? 근데 사실은 여기 있는 1, 2, 3, 4, 5는 1, 2, 3, 4, 5야, 10, 20, 30, 40이야. 10의 자리니까 10, 20, 30, 40, 50이야. 10, 20, 30, 40, 50이 12번씩 되어진 거라고요. 곱하기 10 해줘야겠지, 10의 자리니까. 그 다음 마지막 100의 자리. 역시 숫자 몇 개 있어? 60개 있어. 60개 있어. 1, 2, 3, 4, 5가 각각 몇 번씩? 12번씩 들어있겠죠. 그럼 1도 12번, 2도 12번, 3도 12번, 4도 12번, 5도 12번. 근데 사실은 1, 2, 3, 4, 5가 아니고 얼마야? 100, 200, 300, 400, 500이잖아. 곱하기 얼마? 100. 그러면 결국 60개의 숫자의 합은 1의 자리 숫자 다 더한 거랑 10의 자리 다 더한 거랑 100의 자리 다 더한 걸 합치면 되겠죠. 얘를 다 합치면 어이씨 18000 1800 180 1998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떻게 합을 구하는지만 알면은, 방법 알면은 쉽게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한다? 각 자리 수별로 합을 더하는 거야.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각 자리 수별로 더한다고. 단, 각 자리 수에 쓰여진 숫자들은 동일한 조건이면 동일한 개수만큼 쓰였을 거라고요. 그걸 전제로 해서 세주시면 되는 거야. 괜찮아? 그 다음 마지막 유형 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뭐라 돼 있어? 적어도. 딱 보이지? 적어도란 표현이 있으면 뭐라 했어? 여사건 쓰라 그랬죠? 자, 여사건은 꼭 적어도란 표현이 있을 때만 쓰는 건 아니라 그랬지만 적어도란 표현이 있을 때는 뒤도 보지 말고 다 여사건 문제로 봐도 괜찮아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적어도란 표현이 있는 문제도 있지만 우리가 해석을 했을 때 아, 이거 적어도 몇 개 있구나라는 표현으로 바뀌면 여사건 쓰면 되는 거야. 직접 안 보여도. 자, 5개의 문자를 배열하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는 모음이 와야 된다. 그럼 무슨 말이야? 이렇게 배열할 때 양쪽 끝이 있겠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온다는 얘기는 여기 모음이 오고 자음이 와도 되고요. 여기 자음이 오고 여기 모음이 와도 되고요. 적어도 한쪽 끝이니까 양쪽 다 모음이 와도 상관없는 거지. 세 가지를 다 구해서 돼도 돼. 근데 저 반대되는 경우는 양쪽 다 자음이 오는 경우잖아. 요거 하나만 구해서 전체에서 빼주는 게 더 편하다는 거야.
됐지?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에 여사건은 양쪽 다 자음이 오는 거잖아. 양쪽 모두 모음이 안 오는 경우니까. 그거를 구하는 게 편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니? 5 factorial 5개를 나열하는 전체에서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의 수 구해보자. 양쪽 끝에 자음이 오면 자음이 어디 있어? B, C, D. 세 개 중에서 자음 두 개를 골라놔야 되니까 3P2. 가운데 세 개를 마저 배열해야 되니까 곱하기 3팩. 이게 여사건이니까 여기에 여사건이 들어와서 빼면 되는 거야. 그럼 5 factorial은 120, 3P는 6, 6, 36을 빼면 84가 되겠다. 쉽게 구해진다. 됐지? 여사건 안 써도 되긴 해. 위에 있는 세 가지 경우를 따로따로 나눠서 구해서 더해도 괜찮아. 그치? 근데 우리는 조금 더 빨리 그리고 조금 더 편하게 구하기 위한 과정들을 연습하고 있으니까 여사건을 쓰셔야겠죠. 1087번 한번 더 보겠습니다. 6개의 문자 MASTR을 일렬로 나열할 때, 자, 모음 사이에는 자음을 적어도 두 개 나열해야 돼. 자, 모음이 어딨냐? A하고 E 두 개지. A와 E 사이에는 자음을 적어도 두 개. 그럼 자음을 두 개 넣어도 되고, 세 개 넣어도 되고, 네 개를 넣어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자음이 두 개 있는 경우, 세 개 있는 경우, 네 개 있는 경우, 세 개 다 구해서 더해도 돼. 맞지? 근데 여사건이 편할 수도 있다고. 여사건은 뭐야? 적어도 두 개 있는 거 여사건은 뭐야? 모음이 한 개 있거나 모음이 없거나. 조금 더 편하겠네. 큰 차이는 없지만. 됐지? 응. 여사건을 풀어볼게. 자음을 적어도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는 모음 사이에 자음이 몇 개인 거? 한 개 또는 0개인 경우를 구해서 빼면 되겠다. 자, 모음 사이에 A와 E 사이에 자음이 한 개인 경우 보자. 그럼 한 개 골라 넣어야지. M, S, T, R 4개 중에서 한 개를 골라 넣는 게 네 가지지. 자음 4개 중에 한 개만 들어가야 되잖아. 네 가지면 더 이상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랬죠? 묶어버렸어. 묶어서 한 개 취급하면 하나랑 나머지 자음 3개랑 합쳐야죠. 그럼 총 4개를 나열하니까 얼마야? 4 factorial. 그리고 모음 사이니까 AY가 자리가 바뀌어도 되는 거잖아. 이렇게 2A도. 두 번째는 모음 사이에 자음이 없어야 돼. 그 말은 이 모음 두 개가 이웃한다는 얘기죠. 아무것도 안 넣고 묶어버려야죠. 그럼 한 개 취급하고 자음 4개 있으니까 총 5개, 5 factorial이고 AY가 자리 바꾸니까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이게 자음이 한 개 들어가는 경우 24, 96 곱하기 2 하면 192, 120, 240. 여사건 더하면 얼마 되니? 432. 그럼 내가 구하는 거는 이게 답 아니야. 여사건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거야. 열심히 구했는데 이거 답 쓰는 놈이 있어. 반드시 전체에서 빼야겠지. 6개 나열한 건 얼마니? 6 factorial에서 방금 구한 여사건을 빼주셔야 되고요. 720에서 432를 빼면 8, 1, 7, 8, 6, 2, 2, 8, 8이 되겠네요. 됐어요? 자, 89번 마지막으로 올게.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결국 경우의 수는 주어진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 자, 정확하게 이해했다면 내가 표현을 바꿔서 쓸 수도 있다고 그랬죠. 표현을 바꾸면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보세요. 자, A, B, C, D, E 다섯 개의 지점이 있는데 A에서 출발해서 나머지 네 지점을 한 번씩 지나서 돌아오는 방법의 수야. 즉 A에서 출발해서 B, C, D, E를 다 지난 다음에 다시 A로 돌아와야 돼. 그런 경우의 수를 물었어요. 단 B하고 D하고는 있는 길이 안 보이네. 무슨 말이야? B에서 D로 못 간다고 D에서 B로 못 간다는 얘기야. 어떡하라는 얘기지? 그럼 길을 다 짜볼래? 너네 분명히 시키면 이럴 거야. 와, 그럼 선생님 A, B 갔다가 C 갔다가 D 갔다가 E 갔다가 다시 A로 오겠네? 이러겠지. 또 A, B로 갔다가 E로 갔다가 C로 갔다가 D로 갔다가 A로 올 수 있네. 이렇게 쓰다가 아, 너무 많다. 포기. 이런다고. 자, 이렇게 해보면 괜찮아. 해보면서 우리가 생각이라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왜 그래서 안 하잖아, 생각. 그냥 막무가내로 쓰는 게 아니고요. 쓰다 보면서 이게 뭐야? 도대체 뭐 하는 짓인지 보여야 되는 거고. 결국 봐봐. A에 출발해서 A에 돌아온다는 얘기는 우리가 나열했을 때 A에서 시작해서 A로 끝나는 나열이잖아. 그리고 중간에 B, C, D를 한 번씩 돌아야 된다는 얘기 무슨 말이야? 중간에 B, C, D가 순서를 바꿔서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지? 결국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건 뭐야? A에 시작해서 A를 나열하되 중간에 있는 B, C, D를 순서를 바꿔서 나열하는 경우 수랑 똑같은 거잖아. 이들이 순서를 바꿔야 되지. 왜? 한 번씩은 다 거쳐서 돌아와야 되니까. A에서 출발해서 A로 돌아오는데 B, C, D를 한 번씩 거쳐서 돌아와야 되는데 어느 걸 먼저 간지 순서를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 결국 우리가 얘에서 거쳐서 가는 경우의 수는 가운데 있는 B, C, D를 순서를 바꿔서 나열하는 경우 수랑 완전히 똑같은 거야. 그럼 몇 팩이야? 네 개 순서 바꾸니까 4팩.
그지? 내가 순서를 바꿔서 C, D, E, B 하면 아, A 출발해서 C, D, E, B 해서 A로 오는 이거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바뀔 때마다 경로가 달라지니까 순서를 바꿔서 나열하는 경우랑 똑같은 거라고. 근데 그러면 문제에서 뭐 했냐? 문제에서 뭐가 없어요? BD는 선이 없다며. 그 말은 무슨 말이야? B에서 D로 못 가고 D에서 B로 못 가는 거지. 그럼 즉 나열했을 때 B와 D가 이웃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요. 이 문제는 B와 D가 이웃하지 않게 나열하는 경우야. B, C, D를 나열하는데 B와 D는 이웃하지 않아야 된대. 그럼 두 개니까 여사건 포함되겠지. B와 D가 이웃하는 경우. B, C, D를 나열하는데 B와 D가 이웃하는 경우면 둘을 묶어서 하나 취급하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하나, 둘, 세 개 나열하니까 3팩. 그 안에서 B와 D가 자리 바꾸는 게 6팩. 24에서 6, 2, C, D 빼면 몇 개? 12개. 갑자기 길 찾아가는 문제에서 B, C, D를 나열하는 문제로 바뀌어버렸어. 왜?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려니까 직접 다 구할 수밖에 없었는데 나열하는 문제니까 순열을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고요. B와 D 사이에 길이 없는 걸 어떡하지? 결국 나열했을 때 B와 D는 절대로 이웃할 수 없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됐지? 응. 자, 당장에 너네가 이걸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쉽지는 않다고요. 근데 선생님이 보여주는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나중에는 궁극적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직접 이렇게 써보면서 상황을 파악을 하셔야 돼. 이게 뭐 하는 상황인지 도대체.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순열 마무리할 거고요. 숙제는 당연히 서술형까지 187쪽까지 숙제예요. 오케이? 그리고 다음 시간에 조합해서 조합 한 두 번 정도 수업하면은 끝날 거야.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복습해야 되는데 시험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부지런히 복습해야 될 겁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그만 꺼줄래?